오늘도 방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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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 일 중에 이백삼십이 일째.
오케이.
아, 숫자 개념 좋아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케이.
장화, 장하시는 여자 인사하네. 네, 네.
감사합니다. 방, 응?
감사합니다.
오늘도 방생 소리 질렀어.
어, 오늘도 방생. 목이 따끔따끔합니다.
근데 왜 쟤 안 가져간대? 저기 저기 장어는? 어머, 쟤네들 마- 말라 죽겠다. 우와, 저거 내 거다. <laughs> 감사합니다.
갑니다.
네, 빨리요.
가요, 가요.
이거 내가 안, 해, 안 해도 되네.
그럼 장성이 있는데.
응. 어, 이런 날도 있어야지, 그러니까. 이런 날도 있네. 어, <laughs> 이런 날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있네. 시월의 첫날.
시월의 첫날 밤을. 십일월, 시월의 첫날 밤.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자기야.
뭐,
고기, 고기, 어머머, 고기 튀어나가.
안 튀어나가.
와, 힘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와, 엄청 힘 좋아. 엄청,
어, 시간 나는 대로 복 받으시고.
엄청 힘 좋아. 엄청 힘 좋아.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오늘도 우리 처갓집들, 방생하는 집들, 시간 나는 대로 복 받으시고.
시월 일일 방생 화이팅. 시월 한 달
자, 오늘도 인팅팅 화이팅!
화이팅!